유지훈님 안녕하세요. 저는 담당 간호사 황가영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좋은데 기분은 어떠세요?
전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다는 말은 무슨 의미인가요?
친구도 없고 세상에 혼자 남겨진 것 같은 기분이에요.
혼자 남겨진 것 같은 기분이 드셔서 속상하시겠어요.
자꾸 저를 괴롭혔던 친구들이 생각나고 매일매일 악몽을 꿔서 잠에 들기가 너무 힘들어요.
괴롭혔던 친구들이 생각나고 악몽을 꿔서 힘드시겠어요. 어떤 꿈을 꾸셨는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예전에 괴롭힘 당했던 상황이 자꾸 꿈속에 나와서 너무 무서워요. 그 친구들이 자꾸 제 앞에 나타날 것 같아요.
그러셨군요. 정말 힘드셨겠어요. 유지훈님, 하지만 그 친구들은 여기에 올 수 없고 이곳은 안전하니 안심하셔도 되세요. 필요하시면 잠을 푹 잘 수 있는 약을 처방해 드릴 테니 말씀해 주세요.
네, 그렇게 해주세요.
유진님, 안녕하세요. 점심 식사는 맛있게 하셨어요?
입맛이 없어서 세 숟갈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러셨군요. 그렇지만 식사를 많이 하셔야 힘도 나고 활력도 생겨서 더욱 힘차게 치료 생활을 하실 수 있으세요.
이 상처는 뭐예요?
아, 그게
네, 계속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모르게 그만.
그런 생각을 하고 계셨군요.
네.
유지훈님은 소중한 사람이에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도 유지훈님 몸에 해를 가하는 거는 옳지 않아요. 앞으로 그런 생각이 드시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네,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제 편이 생긴 것 같고 기분이 좀 나아졌어요.
네, 다행이네요. 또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병동 생활이 너무 무기력하고 힘들고 답답해요.
병원에만 있으려니 답답하고 힘드시죠?
네, 빨리 나와서 일상생활로 돌아가고 싶어요.
네, 저도 유지훈님이 빨리 나았으면 좋겠어요. 저희 병원에 프로그램이 운영이 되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내일 그림 그리기 프로그램이 있는데 한번 참여해 보시겠어요?
네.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 병원 생활하는데 좀 더 힘을 내고 좋은 시간이 될 거예요.
네, 참여해 볼게요.
네, 또 언제든지 필요하시면 저에게 알려주시면 도움을 드릴게요.
네.